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자 인사드립니다.
유부
이번 시승할 차를 준비해왔어요.
망했어.
왜 망했어요?
망했어.
왜 망했어요? 누구 때문에?
아, 우리 유자가 그렇게 좋아하고 타보고 싶어 했던 아반떼를 빌리기로 했었지.
예, 아반떼 N이 현실적인 저의 드림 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맛이라도 보이게 해주려고 아반떼라도 빌리려고
그 아반떼라고 하면은 씨엔 세븐이죠.
씨엔 세븐 CN7 모델을 섭외를 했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CN7 모델. 네,
했는데 노안도 오고 <laughs> 그냥 아반떼라는 이름만 가지고 광 클릭을 했었어. 싼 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렌트카를 빌리러 간 거야. 갔어.
카스.
갔는데 차가 안 보여. 이상한 뭐 삼각형 모양의 차만 보여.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오늘 뭐냐면 여기 있죠?
짜란. 이름하여 삼각떼, 일명 삼각떼.
삼각대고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하면 아반떼 AD 페이스리프트 모델, 부분 변경 모델이죠.
음, 부분 변경 모델.
자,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아반떼 CN7 타보기 전에 이거 삼각대를 한번 타보고 저희가 전해드려야 뭐가 다른지 어...
음, 아반떼의 느낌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예, 그렇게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빠가 큰 그림을 그린 게 오늘 아반떼 삼각떼 시승기입니다.
저 집 가도 되죠?
요 모델은 아반떼 AD 부분 변경 모델인데, 사실 제일 끝물 그 CN7 모델이 나오기 전에 출시가 된 모델이에요. 처음에 나오자마자 욕을 너무 많이 먹었어.
어? 뭐 때문에 욕을 들었죠?
아반떼 AD 모델 같으면은 사실 판매량도 좋았고 사람들한테 사랑도 많이 받는 모델 중에 하나였는데, 너무 익숙했던 모델이 갑자기 성형외과 가가지고 이렇게 바꿔온 거야, 눈을.
네. 오빠 나 달라진 거 없어?
이렇게.
너무 달라졌죠?
누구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오빠 나 달라진 거 없어야 되는데 누구세요가 된 거지. 사람의 눈은 익숙한 거에 익숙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갑자기 날카롭게 바뀐 삼각대를, 아반떼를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거야. 그런데 멀리서 보면 이 삼각대가 굉장히 좀 날카로워요. 날카롭기 때문에 아반떼가 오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사실 이거 처음에 출시될 때 전체적인 아반떼 실루엣에 조금 억지감이 있어서 좀 어색하다 정도지, 아우 이 차 너무 못생겨서 이상해, 이 정도까지는 아니긴 했어. 그래도 아반떼 가지고 있는 성능이나 실용 가치는 기존 아반떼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상품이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중고차를 구입을 하신다고 하면 씨엔 세븐은 지금 중고차가 나온 지도 얼마 안 됐고 해서 이거 이 모델이 가장 가치가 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제일 특징 이거지. 딱 삼각. 네모도 아니고 삼각이야 이거. <laughs> 나는 어디 가도 삼각이야. 무조건 삼각. 다 삼각이야.
이게 각진 게 엠디 모델보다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엠디 모델은 이 전 모델이잖아.
네.
유선형 라인이 많이 들어갔고, 이 AD 모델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조금 날카롭게 변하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비슷한 명맥을 유지는 했었어요.
네.
근데 부분 변경 들어가자마자 오빠 나 달라진 거 없어? 라고 물어봤는데 <laughs> 이게 되는 거지.
누구세요? 네.
아, 그래서 조금 뭐 이질감이 있긴 한데, 사실 조금 알아두셔야 될 게 지금 판매되고 있는 씨엔 세븐이 너무 파격적인 디자인이기 때문에 기존 에이디에서 씨엔 세븐으로 바로 넘어갔었으면 씨엔 세븐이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았을 수도 있어.
아, 이질감이 있을 수 있다.
어, 그 중간 단계.
어,
그래서 삼각대를 내어놨는데 삼각대가 하도 욕을 많이 먹으니까 이 삼각형이 어느새 <laughs> 익숙해지가는 거야. 지금 아반떼 CN7 같으면 삼각형이 몇 개나 돼? 엄청 많잖아.
셀 수 없죠.
어, 그게 이제 받아들여지는 거지.
음.
제 혼자 생각입니다.
아빠 피셜. 저 집 가도 되죠?
요런 바디 라인이나 이런 거는 기존의 에이디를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요 앞부분, 뒷부분만 바뀐 전형적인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요게 뭐 렌트카기는 한데 등급이 좀 잘 들어가 있더라고요. 베스트 초이스 등급으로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그거는 <laughs>
뒤쪽도 삼각대처럼 좀 날카로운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요렇게 조금 파고 들어가는 라인들을 좀 넣었고요. 트렁크 버튼이 없어. 트렁크 버튼이 어디 갔을까?
트렁크 버튼.
아, 이거, 이것처럼 생겼는데 이게, 이게 아니지, 그지?
이거 혹시 이거?
이런 것도 안 돼. <laughs> 이런 것도 안 되고. 여기 있어요. 현대마크.
아, 마크에.
이런 걸 참 센스 있게 잘한 거죠.
그러게요. 잘 숨겨놨네.
어. 이런 거 잘했고.
어?
오, 골프백이 있습니다.
예.
골프백도 하나가 두 개까지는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넓은 트렁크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자세한 건 저희가 트렁크 영상 따로 찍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실내를 보면, 자, 여기 잠깐 앉아볼게요. 자, 조수석 느낌. 사실 뭐 이렇게 넓은 공간은 아닌 거는 같은데 그렇게 좁은 느낌은 또 안 들어요.
네.
소나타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릴렉스 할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은 나오고요. 이 실내 부분 같은 경우는 사실 부분 변경된 게 거진 없어요. 아반떼 에이디의 요런 라인들 요런 거 다 그대로. 근데 운전석에 앉아서 이렇게 딱 보면 굉장히 조작은 편할 것 같아요. 버튼들이 큼직큼직하게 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어요. 나는 이제 볼 때 차급이 조금 괜찮은 차급들은 요 대시보드 쪽을 눌러보면 우레탄 재질, 좀 폭신, 어, 좀 폭신폭신하냐 안 하냐 이걸 좀 많이 보는데, 이 차는 다 우레탄 재질로 되어 있네요.
네. 아, 살짝 들어가는? 네. 우레탄이 장점이 좀 있을까요, 그럼?
아무래도 플라스틱이면 기스도 잘 나고, 그리고 또 고급감은 조금 떨어져요.
네. 아,
이렇게 통통 두드려 보면 이건 퉁퉁퉁 소리 나는데 걔는 이런 소리 나겠지.
음. 아, 약간 좀 경박하구나, 소리가.
어. 그리고 뭐 아빠가 좀 이상해서 그런지 몰라도 보면은 조금 표시가 나. 플라스틱이랑 우레탄이랑.
아, 저도 그거는 좀 색감이 좀 뭐랄까 그 진하기의 깊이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어, 예전엔 사실 이 디자인이 그렇게, 아, 막 디자인이 좋은 디자인이야 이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지금 다시 요즘 디자인도 보고 지금 예전 디자인을 보고 하니까 어, 이때 나름대로 좀 알차게 잘했구나. 요런 부분들은 조금 스포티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다 이렇게 조금 디테일 있게 제작을 했네요.
저 물병은 뭐 공간이 좀 괜찮나요?
물병은, 네, 물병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그 커피 큰 거라도 충분히 들어가고, 지금 이 급은 인조가죽이 적용이 된 모델이라 가죽 시트면 더 좋았을 건데, 가격을 생각하면
네. 저 가격이 이게 옵션이 들어가면은 거의 이천만 원대 초에서
그렇지, 이천일, 이백 정도는 어, 줘야 이 등급을 뽑을 수 있을 거야.
네. 네.
음, 괜찮습니다. 어, 나름 옵션 엄청 후질 줄 알았는데 지금 있는 제 그랜저랑 해도 그렇게 빠지게 보이는 옵션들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뒤로 한번 가볼게요.
가족이랑 이렇게 타잖아요. 그러면 동생이랑 저랑 뒷자리에 앉으니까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짝 세운 것 같은데?
네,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머리가 닿아요.
음.
제 키가 백칠십팔이고요. 바짝 허리를 <laughs> 세우니까 머리가 닿아요.
아, 뒷머리가, 어...
네, 뒤통수를 때리고 있어요, 차가. 좀 편안하게 이렇게 하면은 지금 머리가 손가락 펴, 펴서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은 머리가 어때? 어.
이렇게 뒷좌석에. 지금 남성분일 경우에는 키가 한 백칠십오 정도는 돼야 그래도 좀 천장이 좀 덜 닿으면서 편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안, 앉은 키가 좀 저는 크거든요. 앉은 키가 크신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을 정도의 뒷좌석이에요.
자, 조금 더 편하게 한번 앉아봐.
좀 더 편하게요.
우리가 좀 장거리를 간다.
장거리를 간다 그러면은 저는 <laughs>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자죠.
음, 그 느낌은 어때?
이 느낌은, 아, 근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목이 좀 불편해요.
음.
이것도 고정이 돼 있고 좀 머리가 약간 이렇게 원래 이 머리가 있다고 하면은 살짝 머리가 이렇게 접혀요. 목이 목이 좀 불편해서 일자로 좀 안 펴지고 좀 불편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뒷좌석을 그러면 위한 배려는 어때?
근데 뭐 솔직히 뒷좌석을 위할 거라는 게 별거 없네요.
그러네. 아, 암레스트가 없네. 아, 뒷좌석 저것도 없다. 송풍구. 에어컨 송풍구.
네, 송풍, 여기 송풍구도 없어서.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놀러 가면은 유에스비 꽂고 이런 데도 안 보이네요.
근데 뭐 유에스비는 뭐 그닥
어, 문 쪽에는 요렇게 좀 큰 보틀도 좀 넣을 수 있는 공간은 그래도 있네요. 머리가 많이 닿이긴 하네.
가족 애기들이랑 같이 타기에는 좋은 것 같은데 뒷자리가 큰 애기를 같이 타기, 타고 다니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그럼 이걸 타고 친구들이랑 부산까지 놀러 간다.
놀러가는 다 참을 수 있어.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은 아 이래서 불편하다는 소리가 아니고, 아 좀 이게 여유가 있었으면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타지 않았을까. 한 두 시간까지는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시간.
그 다음에 두 시간 뒤부터는 배긴다.
두 시간 뒤부터는 배겨서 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Here we go.
기본 출발하기 전에 보면 이 차도 드라이브 모드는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노멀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
네 가지가 있네요? 왜 그랜저보다 더 많이 들어가 있네?
어, 그랜저는 세 가지가 있는데 <laughs> 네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어, 저희가 운전을 하면서 이 차이점이 뭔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굳이 네 개까지 나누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차이가 있을까? 드라이브 모드가 에코 모드.
네.
아, 그랜저 에코 모드보다는 좀 스포티합니다.
네.
그랜저 에코 모드는 회생 제동을 적극적으로 개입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좀 부드러운 엔진 회전수를 구동을 시키는데, 얘는 밟아도 그냥 쿵 나가요. 나 에코야.
약간 싸가지가 없는 에코인데요? <laughs>
아빠 나 에코거든? <laughs> 이런 거.
오케이.
어, 스포츠 모드.
스포츠 모드. 어, 확실히 왕 하는 게 있어요.
왕만 하는데요. 그래도 힘은 쓰기는 써요.
네.
쓰고 특이점 좀 에코 모드예요.
네.
요거 이제 스포츠 모드예요. 특이점 알겠습니까?
모르, 모르겠는데요?
스포츠 모드를 하니까 에어컨이 조금 더 시원해져.
에? 아니, 다시 해보세요.
자, 자, <laughs> 자, 차를 세우고 지금 에코 모드입니다.
어? 예. 에코 모드.
이십일 도의 바람은 두 칸 나오게 했고요.
네.
자, 스포츠 모드.
팬이 좀 더 도는 느낌인가?
그렇죠. 그 엔진을 알피엠을 조금 더 올리다 보니까 이 차도 물론 서스펜션이나 핸들이나 조향 장치에 대한 모드는 바뀌지는 않고 엔진 회전수만 조금 더 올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알피엠만 좀 올라간다?
네. 그러니까 엔진 회전수를 높이다 보니까 에어컨도 <laughs> 시원해지겠지.
네. 회전을 열심히 하네.
회전을 더 빨리 하니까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스마트 모드가 있나요?
자, 에코보다는 조금 더 좀 차가 부드러워지네요. 가속 페달을 밟으면은 내가 아, 이만큼 밟으니까 조금 조절해 줄게 이런 느낌이 있어요.
아, 네.
스마트 모드는. 노멀 모드. 아, 얘는 그냥 밟는 대로 엔진 소리도 조금 나고, 어, 그냥, 그냥 운전에 충실한 모드.
그냥 밋밋하네요. 네.
네가 밟으니까 밟을 만큼 가줄게 이런 거.
정직한 모드다. 네.
어. 근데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에코 모드 해도 밟는 데는 큰 부담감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아빠가 예전에 타봤던 렌트카 한 뭐 칠만, 오만, 칠만 킬로 대한 렌트카들보다는 상태가 좋아. 완전 근래 수준이라고 생각하고 탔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네.
칠만 킬로, 십만 킬로, 아, 그래 되면 완전 걸레거든, 렌트카는. 저번에 와봤던 비포장 도로인데, 어, 들어가자마자 느낌이 엉덩이에서 바로바로 오는 것 같은데?
네. 일단 torsion beam이죠, 그쵸?
어, 요거는 torsion beam으로 되어 있지, 뒤에가.
야, 이게 torsion beam의 고유 성질을 그대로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음,
저번 영상에서는 그랜저를 한번 여기서 타본 적이 있는데, 그랜저가 multi-link고 얘가 torsion beam을 썼다고 해도 급에서 오는 차이는 느껴지네요.
음. 같은 급에서의 이 느낌은 뭐 케이 쓰리나 뭐 다른 같은 급에 비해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네.
지금 새로 나온 신형 아반떼 같으면 더 좋을 수도 있겠어.
아, 그쵸.
근데 이제 그거는 다음에 한번 시승을 해보고, 칠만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잡소리가 그렇게 안 나잖아.
네. 아, 준수하죠, 되게.
어, 좀 괜찮은 것 같아.
네.
포장도로에서의 과속 방지턱, 맨홀 뚜껑, 그거를 한번 가보자고.
자, 토션빔의 아반떼 과연 느낌이 어떨지 갑니다. 어이구.
아, 좀 퉁퉁 이런 느낌 들지, 그지?
퉁퉁.
저 정도가 사실 뭐 일반적인 우리가 가속 방지턱 높이가 제일 많은 높이인데, 아, 속도를 조금 높이면 좀 불편할 수도 있겠네.
네.
요거 조금 깊은 맨홀 뚜껑.
어.
그랜저 시승했을 때랑 차이점이 뭐냐면, 그랜저는 둥둥 둥둥 그냥 이러고 넘어왔잖아.
네. 네. 네.
그냥 탕탕 이렇게 가잖아, 그지?
네네.
방음 차이. 그냥 우리가 목적지 가는데 이동수단으로서의 가치는 충분하고 두 명 정도까지는 그래도 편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리뷰를 하기 전에 이거 뭐 타고 오면서 한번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만져봤어요.
음,
이렇게 만져보고 뭐 설정도 눌러보고 설정 들어가서 블루투스 한다고 막 조작도 터치를 해보고 했는데 터치감이 진짜 좋아졌더라고요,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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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깜짝 놀랐어요.
지금 요거 지금 돌아가는 것도 아빠 차보다 더 부드러운데?
네. 그러니까 왜 그래요, 그건?
이게 더 신형이야.
아, 아.
자, 요거 이제 회전 교차로를 한번 돌아볼게요.
네, 회전교차로 갑니다.
절대 가속을 해서 도는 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속도로. 아, 차이가 확실히 아빠는 나는데
어. <laughs> 와, 이거 차이 많이 난다. 난 내 몸을 안 잡아줘.
통통통통 튀지, 그지?
네, 계속 나를 밀어내. 이게 딱 급 차이는 무시 못한다.
확실히 차이가 나지.
네, 근데 저희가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는 게 저희가 지금 시승 데이터가 아, 그랜저가 지금 유일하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자, 지금은 조금 이제 부드럽게 돌았고 조금만 속력을 내서 한번 돌아볼게.
네. 네, 이번에 속력을 넣어서 아, 아, 나 이게 차가 차, 차가 차가 코너에서 너무 힘들어요.
음.
차가 이게 뭐랄까 각도가 이렇게 해서 계속 묘기를 하는 것 같아.
음, 어떻게 보면은 토션빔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
네.
토션빔은 멀티링크처럼 여러 개 뭐 이 뼈가 막 연결이 돼서 이렇게 와 이거 부드럽게 잡아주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아빠가 이렇게 뚝 잡고 있는 거야.
아, 아. 네, 그쵸.
자, 돌아봐 돌아봐 이렇게 하는 거랑, 그렇지, 아빠가 여러 개를 잡고 막 이렇게 하는 거랑은 다르겠지.
아, 이렇게, 이렇게 돌. 그쵸. 네.
또 빠른 속도로 돈 것도 아닌데 그만큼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안전 한계 속도는 그렇게 높진 않아.
네. 아.
그걸 차가 얼마나 버텨주느냐 안 주느냐, 운전자가 그거를 잘 캐치를 해서 그 차에 맞는 급으로 운전해 주는 게 사실 최고 좋기는 하지.
네. 좀 달리면서 제가 소음에 관련된 거를 좀 들어봤는데 노면 소음이라고 하죠. 삼십 킬로미터 이하는 잘 모르겠어요.
이 정도는 굉장히 그냥 조용해. 자, 속도를 조금 사십 정도로.
지금 들리십니까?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속력이.
음.
그러니까 삼십에서 사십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소음이 확 느껴져.
소음이 이제 몸으로 느껴질 정도로.
네네. 만약에 뒷자리에 아기가 자고 있거나 그러면 좀 깰 수도 있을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갑자기 이렇게 소음이 커지네.
그래서 뒷자리 시승기 들어가겠습니다. Here we go.
네, 여기가 노면 구간입니다. 일반 노면 사십 킬로미터.
지금 한 사십 킬로미터.
아, 뒷자리에서 좀 더 울리네요. 네, 소리가 좀 더 울리는 것 같아요.
회전교차로.
회전교차로인데, 네, 방금 이렇게 돌아왔죠. 근데 제가 이게 공간이 좀 더 협소해서 그런지 모르는데 뒤가 좀 더 편안하네요.
음. 뒤가?
네.
어, 그건 또, 또 의외네.
이게 옆에 막아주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더 밀리는 게 좀 더 잡아준다는 느낌이 있어요.
음.
뒷자리가.
음.
뒤에 울림이 있고 회전교차로에서는 좀, 네, 더 잘 잡아주는 것 같고, 네, 뒤가 더 편해요, 확실히. 네, 뒤가 더 편합니다.
뒤가 편하다.
예, 아니,
야, chauffeur driven 차네, 아반떼는. <laughs> 조금 고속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지금 육십 킬로미터 뭐 이렇게 하는데, 아, 엔진 소음은 좀 들어오기는 하네요.
네, 엔진 소음이 확 좀 들어오고, 네, 뒤에 울리는 소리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고속으로 달리면.
예, 이게 뭐 브레이크 패드를 한번 갈았는지 안 갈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조금은 좀 밀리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네, 그 회생제동에 밀리는 느낌이랑 또 다른 느낌이죠.
그렇죠. 음. 회생 제동 같으면 이제 차가 억지로 잡아당기는 느낌이고, 얘는 밟으면 그냥 밀리는 느낌.
네. 아하. Here we go.
특별하게 가속이 좋거나 성능이 뛰어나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누가 밟아도 편하게 모실 수 있고 편하게 갈 수 있는 차가 아닌가.
음. 네.
물론 뭐 엔진급에 있어서는 출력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에서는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 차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제가 중고 가격을 좀 알아봤는데, 근데 이게 뭐 연식에 따라서도 그렇고, 어, 옵션에 따라서도 그렇고 상태에 따라서도 그렇고 이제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음, 음, 음,
진짜 싼 거는 막 육백오십, 칠백 하는 차들도 있고, 좀 고급 단계로 갈수록 천팔백, 천구백까지도 봤는데, 솔직히 이 차를 풀옵으로 중고차를 좀 해서 탄다고 하면은 지금은 가성비가 좋지 않나.
음. 이 차가 사실 뭐 인기가 없는 차는 아니거든.
나 인기가 없는 차는 아니고.
처음에 이슈가 많이 돼서 그렇지, 아반떼라는 차 자체는 중고시장에서 제일 차값을 잘 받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네. 아,
지금 다른 차들 사이에서 이제 새 차들 사이에서 끼워 놓으면 이상한 얼굴은 아닌 것 같거든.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느낌이네. 옛날에 에어팟.
에어팟. 어.
에어팟 처음 나왔을 때 콩나물 대가리라고 사람들이 막 오랄비 칫솔을 귀에 꽂고 다닌다고 막 사람들이 뭐라 그랬잖아요.
그렇지. 그 아빠도 사실 욕 많이 했거든.
근데 지금은 어때요?
<laughs>
그거 없으면 못 살잖아.
한번 꼽아 보니까 와, 다르더만.
야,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의 정리.
아, 우리도 삼각떼 있잖아.
삼각떼, 그 삼각대라는 이름 직접 타보면은 다르게 느껴진다.
씨엔 세븐을 아빠가 한다고 가지고 와야 되는데 이 차의 느낌을 잘 알고 다음 시승기 때 또
더 정확한 분석을 저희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건 어떻게 보면은 아빠가 노린 건가?
아, 오늘은 사실 씨엔 세븐만 준비를 해가지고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 차에 대한 건 사실 준비를 못했습니다.
네. 삼각떼.
다시 볼 수 있는 시간이었지.
네, 다음에는 저희가 씨엔 세븐을 꼭 이렇게 섭외를 하든 해서 리뷰를 남겨볼 테니까요. 다음 영상까지 궁금하신 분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유자 유자 유자차.